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어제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은 각각 영 점 사구 퍼센트 그리고 영 점 육오 퍼센트 하락하면서 약간의 약세를 보여주었고요. 그 과정에서 테슬라와 다른 빅테크 기업들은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이런 기업들을 제외하고 저평가 기업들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저의 경우는 테슬라 대상으로 계속 유튜브로 분석을 드리고 있지만 매크로가 불안한 환경 속에서도 안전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상으로 멤버십 분들께 추가적인 분석을 드리고 있고요. 어제 제가 어떠한 종목들을 추가로 또 매수하는지도 이렇게 공유를 드렸는데요. 해당 종목은 정말 저평가이기도 하고 망할 수가 없는 우량주이면서도 나쁘지 않은 배당을 주고 있어서 저 개인적으로는 계속 모아나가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안 그래도 삼십 퍼센트의 할인 쿠폰을 지급하고 있는 만큼 혹여라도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테슬라의 방향성에 대해서 제가 추가로 알아보기에 앞서서 중요한 것은 어떠한 이유에서 지금 지수가 천천히 무너져 내려가고 있는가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난주 금요일날 일자리 관련 지표가 발표가 되었는데 Change in Non-Farm Payrolls와 Private Payrolls에 있어서 지난달에 백사십칠 케이였던 수치가 십사 케이로 수정이 되어서 발표가 되었고요. 칠십사 케이였던 수치가 삼 케이로 수정이 되어서 발표가 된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에스앤피 오백은 주봉 기준으로 Bearish Engulfing 패턴이라는 하락 패턴을 그리면서 장대음봉을 보여주었고요. 그에 따라서 금요일날 대부분의 주식들이 하락한 것인데요. 일자리 지표가 약하게 나온 것을 주식시장만 반영한 것이 아니라 채권인 여기 국채금리가 크게 하락했고요. 상승을 하고 있었던 달러 또한 이렇게 급락을 보여줌으로써 경기가 정말 약해지는 것은 아닌가 하는 메시지를 투자자들에게 보여준 하나의 중요한 이벤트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에스앤피 오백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멤버십분들께도 미리 말씀드렸듯이 반등을 했을 때 기록되었던 이 거래량이 제가 적어드린 것처럼 지난달 대비해서 절반밖에 되지 않아 여기서 상승을 하면 나쁠 게 없겠지만 하락한다면 아주 쉽게 하락을 내어줄 수 있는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제 또 매크로 관련 지표가 나왔는데 아이에스엠 Services Price Paid Index에서 물가가 올라가는 의미의 지표가 나와서 스태그플레이션을 예고하면서 여기서 기술적으로 주목해야 하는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지난주 금요일날 일자리 충격으로 주가가 이렇게 육천이백십삼까지 하락을 했는데 빅스 외에는 특별한 이유가 없이 주가가 반등을 이렇게 했고요. 반등하는 과정에서 제가 표기해 놓은 것처럼 피보나치에 있어서 육십일 점 팔 퍼센트에 준하는 육천삼백사십오의 위치까지 기계적으로 반등을 했다가 다시 어제 육천삼백 달러 정도의 위치에서 이렇게 마감을 해주었다는 것입니다. 즉 반등을 하긴 했는데 기술적으로 반등을 했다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준 것인데요. 제가 그렇게 보고 있는 이유 중 하나는 단지 이런 차트에서의 피보나치 때문이 아니라 거시경제의 척도라고 할 수 있는 십 년 국채금리의 흐름과 달러의 흐름이 지난주 금요일을 시작으로 전혀 바뀐 게 없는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즉 매크로상으로는 전혀 바뀐 게 없는데 주식만 빅스의 흐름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던 것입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스태그플레이션의 비율을 더한 것은 어제 발표된 아이에스엠 Prices Paid Index였는데 보시다시피 서비스 관련 지표의 물가를 의미하는 파란색은 계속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고요. Inflation Swap Price Index인 빨간색 또한 동일한 상관계에 따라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로 미국의 일자리와 성장률은 약해지고 있는 와중에 관세로 인해서 물가는 올라가고 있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현상이 서서히 자리매김을 하고 있는 상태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저는 여전히 에스앤피 오백을 상으로 보수적으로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주봉 기준으로 장대 음봉이 이어지면서 여기 이렇게 bearish engulfing 패턴이 터졌고요. 역사적으로 bearish engulfing 패턴이 주봉 기준으로 나왔을 때는 적게는 이렇게 마이너스 육 퍼센트에서 중간 정도로는 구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왔고요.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지금 기록하고 있는 일 퍼센트 정도의 하락으로 지수 조정이 과연 끝날까라는 것이 제가 개인적으로 좀 우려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참고로 bearish engulfing 패턴이라는 것은 장대음봉이 나오면서 지난날의 흐름을 먹어버릴 정도의 음봉을 의미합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거시경제 상황을 쭉 살펴봤습니다. 거시경제를 살펴보는 이유는 지수가 하락했을 때 지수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빅테크와 테슬라에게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거시경제 상태를 체크하는 것인데요. 거시경제에 대한 파악이 끝났다면 테슬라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변수 절반 정도는 파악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제가 체크하고자 하는 것은 테슬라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나머지 절반의 변수입니다. 즉 테슬라 자체적인 펀더멘탈, valuation, 수급 현황, 옵션 등 다양한 지표들을 의미하는데요. 저희 멤버십분들께는 모든 지표들을 다 공유드리면서 이해시켜드리지만 영상에서 다 언급드리려면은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기도 하는 만큼 몇 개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선 테슬라는 상승 추세 쪽으로 아직 전환을 하지 못한 상태로 삼백팔 달러에 위치해 있는데 거래량은 계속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추가로 지금 테슬라가 보여주고 있는 형태는 반대 방향으로의 cup and handle의 패턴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 상태로, cup and handle이 상승 패턴이라면은 inverse cup and handle은 또 하락을 의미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는 제가 조심할 수밖에 없는 상태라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물론 기술적인 분석이 방향성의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확인하고자 하는 것은 테슬라가 수급적으로 어디에 위치해 있는가인데, 보시다시피 테슬라는 가장 약함으로 안착해 있는 상태입니다. 즉 모멘텀과 힘이 가장 약한 영역으로 들어온 테슬라는 여기서 거시경제적으로나 아니면 개별적으로나 호재가 없다라면은 계속 수급 현황이 이렇게 약해지는 흐름 쪽으로 내려가면서 주가 또한 마찬가지로 하락할 수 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고 해서 너무 과하게 부정적으로만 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테슬라는 수급 현황상 여기 가장 약함에 위치하고 있고요. 가장 약함이라는 것은 바닥에 가까워져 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 만큼 가장 약함에 테슬라가 있을 때 대응을 한다면은 나중에 테슬라가 가장 약함에서 여기 강함 혹은 가장 강함으로 감에 따라서 주가가 지금보다 높은 위치에 있을 확률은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해당 지표는 제가 저희 멤버십 분들 상으로 매일 업데이트 드리고 있는 지표로, 제가 테슬라의 비중을 높이기를 희망하는 구간은 여기 이렇게 안전마진이 가장 높다고 할 수 있는 가장 약함에서도 여기 모서리 부분이고요. 이 모서리 부분으로 테슬라가 들어가게 된다라면은 제가 멤버십 분들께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와 수급 현황을 보았으니 그럼 이제 테슬라가 펀더멘탈적으로 어떠한 상태인지 또한 알아보고자 합니다. 펀더멘탈이라고 한다면은 실적에 관련된 부분이고, 실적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은 전기차로 전기차가 얼마나 팔리고 있느냐에 대한 여부입니다. 이것은 전 세계 기준으로 테슬라의 출고량 성장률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아쉽지만 성장률이 마이너스 칠 점 칠 퍼센트로 삼 분기를 시작으로 계속 약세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이 지표를 참고하는 이유는 주가의 흐름은 궁극적으로 성장률의 흐름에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으로, 성장률은 빨간색이고 파란색은 주가인데, 성장률이 계속 하락한다는 것은 자동차가 작년만큼 팔리지 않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이유에서 성장률이 계속 약해지고 있는지를 봤더니 지금도 유럽에서 테슬라의 퍼포먼스는 지난해 대비해서 좋지 못하다는 자료가 이틀 전에 나왔습니다. 프랑스와 독일 그리고 영국에서 지난 칠월 대비해서 이렇게 상당히 좋지 않음을 기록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 이유는 경쟁사인 비야디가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이고요. 실제로 독일에서 테슬라와 비야디의 퍼포먼스를 보시면은 비야디가 눈에 띄게 이렇게 올라왔음이 확인이 됩니다.
지금까지 테슬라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변수들에 대해서 숙제를 해봤습니다. 거시경제 상태에 대해서 체크를 해봤고, 테슬라의 자체적인 기술적 분석과 수급 분석, 그리고 펀더멘탈 분석까지 전부 다 해봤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확률을 높이자라면은 제가 보고 있는 것은 옵션을 통해서 세력들이 어느 방향 쪽으로 점점 포지션을 바꿔나가는가부터 valuation과 전체 애널리스트들의 평균 목표 주가의 흐름까지 전부 다 체크를 해서 보여드리는데, 이런 모든 자료들을 제가 영상에서 다 공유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하고 저도 너무 힘들어서 이 정도에서 마친다라는 점 조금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대신 이러한 분석들을 전부 다 겸해서는 멤버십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여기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와 신서학개미 텔레그램에서 전부 다 제 리서치를 빠짐없이 공유드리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할인 쿠폰까지 지급해드리고 있는 만큼 혹여라도 저를 조금이라도 응원해 주시면서 숙제도 함께 하기를 희망하신다라면은 유튜브의 고정 댓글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이제 제 딸아이를 하원시키러 가야 해서 오늘의 분석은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추가로 제가 오늘 밤에 또 여기에다가 업데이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